지금 이제 여러분이 기도 또 해줘야 할 것은 방송에서 지금 교회에서 자꾸만 코로나가 확산되는 진원지로 이렇게 방송이 자꾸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빌미를 주면 안 돼요. 세상에 대해서 마귀에게 빌미를 주면 안 되고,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좁은 공간에서 몇 사람이 앉아가지고 막 찬송을 뜨겁게 하잖아요. 좋지요. 그리고 그 방송 그것만 이제 저는 잠깐 봤는데 아마도 이제 하나님 우리 지켜주신다 막 그렇게 했을 거라고. 그러면서 막 확신 가운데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것은 사실은 믿음이라기보다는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까지 만약에 한 걸 방송으로 타버렸으면 더 우습고 아주 비상식적인 집단처럼 또 막 매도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금요일 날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이야기는 우리 내부용이다 그래요. 내부용. 하나님이 물론 그렇게 하지요. 지켜주시죠. 그렇지만 우리가 매사에 지혜롭게 밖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이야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개중에서도 혹시라도 기도하는데 뭐 하나님이 뭐 우리를 그렇게 하시겠냐 하고 마스크를 벗는다든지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할 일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대비하고 꺼리를 주지 말도록 그렇게 지혜롭게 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1000명 중에 한 명만 이상한 생각을 갖고 비이성적이고 삐딱한 신비적인 생각만 가져도 그 공동체 전체가 욕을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 땅에 5만 개가 넘는 교회가 몸부림치고 있거든요. 사회적 거리 두기 얼른 이걸 끝내고 트집 잡지 않게 하려고. 근데 몇 교회가 문제가 딱 생겨버리면 전체 교회가 고생하고 애쓰는 거 그냥 수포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 측면으로도 하나 있고 또 영적인 공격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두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잘 대비해야 할 줄로 압니다. 자, 오늘 다니엘서 10장은 이제 이 10장을 잠시 하기 전에 지난주에 9장이 아주 중요한 성경인데요. 미래에 대할 일을 이제 예언하신 내용인데 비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징으로 성경은 풀어야 할 대목이 있고 문자 그대로 풀어야 할 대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니엘서 9장에서 다니엘에게 주님께서 미래의 시한을 정해놨다. 종말의 기한을 정해놨는데 이 세상을 하나님이 시간으로 정해놓은 기한이 있는데 그 기한이 70일이라고 주님이 그러셨어요. 70일이라 하면 49, 77에 49 하니까 그 490주가 되잖아요. 490일이 되죠.
그러면 이 490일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 상징하느냐, 490일이. 그러면 1년이 52주니까 1년이 좀 넘는 기간인데, 그러면 세상의 시간, 이 인류의 시간대가 490일밖에 안 되는 거냐, 지나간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70일에는 이거는 영적인 의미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영적인 해석이라고 해서 무조건 구미에 맞다고 해서 갖다 붙이면 그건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단이 나오고 3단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에 맞아야 되고 상황에 맞아야 돼요. 자, 그러면 490일, 그 490년 1일을 1년으로 보는 근거는 무엇이냐? 민수기에 보면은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파견을 할 때에 이들이 아시다시피 10명은 사실적인 보도를 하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믿음의 보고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것에 대하여 믿음이 없다 책망하시면서 그 40일 정탐의 기간을 1년으로 쳐서 앞으로 광야에서 40년을 너희가 방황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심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하루와 1년으로 보는 근거를 이제 거기서 가져와요. 근데 그것만 갖고 와서는 약해요. 근거가. 성경에는 두 번 나와요. 그런 경우가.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는 내용이 두 번으로 나오는데, 그 두 가지 때문에 성경에 나와 있는 하루 이틀 개념을 전부 1년, 2년으로 봐버리기에는 무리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대신 그건 참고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하루를 1년으로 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492를 490년으로 본다는 것으로 해보는데, 그거 갖고는 약하니까 그럼 뭘 봐야 되냐? 다니엘서 9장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명령 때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올 때까지 62일과 7일회가 지나갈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건 뭐냐면은 69일회가 지나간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69일에는 날짜로 계산을 하면 483일입니다. 그러니까 483년이 지나갔다. 그러면 예루살렘을 중건하는 명령부터 예수님의 초림 때까지 483년이 정말 맞는가 계산을 해봤더니 정확히 맞아떨어졌어요. 시간 관계상 제가 다 설명을 못하고 지난번에 이야기를 한번 했으니까. 그러니까 아, 하루를 1년으로 봐도 성경을 해석하는데 오류가 없겠구나. 이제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다시 다니엘서 9장도 읽어보고 인터넷도 검색을 해보고 찬찬히 제 말이 맞는가 한번 다시 점검을 해보세요. 베레아 교회 성도들처럼. 그러면 왜 연이어서 70일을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69일을 해놓고 그 다음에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쭉 넘어가듯이 시간을 딱 정지시켜 놨어요. 그리고 마지막 7년, 즉 마지막 한 이레를 무슨 특별한 역사를 위해서 계획에 있는 것처럼 남겨놨어요. 남겨놨는데 지금 우리의 시간대, 즉 예수님의 부활 승천한 후에 갑자기 사라진다 그렇게 나와 표현은요. 이 다니엘서가 기가 막힌 책이에요. 구약의 계시록과 같아. 구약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600년, 550년 그 정도에 쓰여진 책인데 기가 막히게 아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정확히 계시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이제 7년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걸 왜 남겨놓으셨을까? 예수님의 재림의 직전에 쓰시려고 남겨놨어요. 그 우리의 지금 시간대는 카이로스의 시간이 아니고 크로노스의 시간, 즉 자연적 시간이에요. 2020년 6월 이 시간은 그냥 자연적 시간이고 어떤 나라가 태어나고 죽고 사람이 태어나고 희노애락 겪고 하는 이런 자연때의 시간이지 하나님께서 재림 때 마지막 때 사용하시는 의미적 시간은 아닌 거예요. 근데 그 의미적 시간이 언제인지를 우리가 몰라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한 7년이 남아있다. 이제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라요. 이미 시작이 됐는지 혹은 100년 후에 그 7년이 올지. 근데 지나간 건 아니에요. 왜 지나간 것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죠? 지나갔다면 주님이 오셨어야 하는 거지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남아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거는 미래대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100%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단지 지나간 역사와 성경의 비유를 기도하면서 제대로 풀어가는 숙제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사람들에게 이단이니 지탄을 받는 일이 자꾸 벌어지니까 이걸 피하려고 해요. 강단에서. 그렇지만 꼭 그래서는 안 된다. 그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옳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이해하고. 그래서 어떤 분은 혹자는 이제 제 설교를 듣고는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한 2, 3년 전에 설교를 자기가 그때 들었는데 너무 좀 과격한 듯 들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좀 극단적이고 과격한 설교인 것 같아서 좀 듣다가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요새 다시 들어보니까 맞다는 거예요. 다시 들어보니까. 그래서 요새는 거의 매일 몇 시간씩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그런 설교를 하면서 가끔 이런 말을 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제 설교가 틀리기를 바란다.
왜냐하면 어떤 너무 막 이렇게 급진적이고 강한 이야기를 하니까 뭐 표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 세상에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다. 핍박이라든가. 근데 그런 일이 나도 좀 안 일어났으면 제발 좋겠다. 그렇지만 대비를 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일단 들어놔라. 내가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미꾸라지처럼 도망갈 궁리를 하는 것인데, 왜냐하면 제가 전하는 메시지가 신뢰를 잃어버리면은 제가 문제가 아니고 제가 해온 모든 목회 사역이 사람들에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것이지, 제가 뭐 욕을 먹고 뭐 우리 교회가 어찌하고 그건 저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저는 뭐 하나님이 쓰라 하는 만큼만 쓰임 받다가 그냥 끝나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것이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저녁에 잠자지만 아침에 내 호흡을 거듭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좀 그렇다 이 말이에요. 좀 말이 길어졌는데 이해가 되실 줄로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10장을 해야 되는데 시작도 안 했으니까. 다니엘서 10장은 21일 동안 그 유명한 다니엘이 21일 동안 금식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 기도 21일 금식하는 걸 다니엘 기도를 한다. 그 표현이 여기서 나오게 된 것인데요. 자, 고레스 3년차 1절에 보면은 고레스 3년차에 금식을 하면서 미래에 대할 일을 전쟁에 대해서 특별히 환상을 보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은 3제국에 걸쳐서 4명의 왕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특이한 존재죠. 자, 그래서 그 바벨론 제국부터 시작해가지고 메대와 바사국 연합군, 그리고 한 나라로 보고요. 그러다가 페르시아가 이제 집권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제국에 걸쳐서 4명의 왕, 느부갓네살 4명 이상이죠. 4명 이상의 느부갓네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이 벨사살 왕입니다. 벨사살. 다니엘은 바벨론식 이름이 벨드사살인데, 벨사살 왕 마지막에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더니 다리오에 의해서 죽어버려요. 그래가지고 메대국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다리오도 또 왕으로 섬겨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고레스 왕까지 이런 여러 왕들 가운데서도 진정한 2인자로 군림을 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로 자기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던 그러한 사람인데, 오늘 다니엘서 10장은 BC 534년에 일어난 환상에 대하여 다니엘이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때 다니엘이 예수님을 봐요. 5절 이하에 보십시오. 5절 이하. 5절만 볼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시작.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같더라 그랬어요. 모르겠어요. 다니엘이 보기는 봤는데 이 땅의 존재가 아니시기 때문에 몰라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도망가 버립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보지는 못했지만 그 영적 기운에 눌려가지고 숨어서 떨다가 도망가 버리고, 다니엘은 그냥 온몸에 힘이 빠져버리고 8절에 그걸 보면서 자기 혼자 봤는데 환상이 열려가지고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봤는데 얼마나 두렵고 대단한 분이신지 온몸에 힘이 빠져버리고 그냥 맥이 딱 풀려버렸다. 이 주님의 형상이 요한계시록에서도 나와요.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은 비슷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약 650년이 지난 어느 날 요한계시록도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요한도 예수님의 형상을 봐요. 그래서 그 기록을 요한계시록 1장에 남겨놨는데 1장 13절에서 16절에 보면 대략 이런 내용이에요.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 그러니까 오늘 5절에 보면은 허리에는 우바 순금띠를 띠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표현상의 방법이지 똑같은 분을 봤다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똑같은 주님을 봤어요. 똑같이. 스데반도 순교하기 전에 주님을 봤어요. 보좌에서 일어나신 주님. 자, 그래서 5절에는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다고 그랬는데 계시록 1장 13절 이하에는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 비슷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요한은 또 뭐라고 그러냐면은 눈은 햇불과 같았다. 눈은. 근데 여기 보니까 6절에 보니까 그의 눈은 햇불 같고 뭔가 불이 막 이글이글 타고 있는 같다라는 거예요. 표현 못해요. 그 다음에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다 그랬는데 여기도 역시 빛난 놋과 같다고 똑같은 표현을 했고요. 목소리는 빛난 주석이라고 그랬어요. 사도 요한은 빛난 주석이나 놋이나 비슷하지요. 그 다음에 음성은 많은 물소리라고 표현을 했어요. 사도 요한은 많은 물소리. 그래서 찬양집이 있잖아요. 많은 물소리라는 찬양집이 있어요. 다니엘은 많은 무리들이 막 웅성웅성웅성 하면서 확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었고, 사도 요한은 물이 막 흘러가면서 소리를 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동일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표현의 방식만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 귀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끊임없이 의심 많고 패역한 죄인들을 향하여 십자가에 죽었다는 사실이 기적이라는 거죠. 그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버리면 어떡할 건데?
우리가 피조물인데 토기장이 비유해서 보듯이 우리를 구원해야 할 의무가 주님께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시장에 가서도 물건을 살 때도 사고 말고의 권리가 나한테 있는데 어떤 그 상인이 무리하게 한다든지 막 이걸 사라고 강요를 한다든지 그러면 속에서 비웃음이 나오잖아요. 네가 뭔데 나보고 사라 말아 해. 내가 마음에 안 든다는데 싸다고 내가 꼭 사줘야 돼? 좋다고 내가 꼭 사줘야 돼? 그러면서 픽 돌아서잖아요? 기분 나쁘면? 여러분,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인데 우리를 꼭 구원하셔야 돼요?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우리가 철이 없어가지고 뭐 대단한 것처럼 행세를 하고 다니지만 버리시면 어떻게 할 건데? 여러분, 얼마든지 우리를 취소하고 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그분을 붙잡고 겸손하게 가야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 앞에 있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냐면은 오늘 말씀의 12절 말씀을 봐요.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특별히 주의 계시를 사모하는 이 말세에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싶어하는 깨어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다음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된다고요. 12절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이 무슨 말이냐? 다니엘이 평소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하나님을 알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막 깨달아 알고 싶은 그 계시에 대한 목마름, 진리에 대한 목마름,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그 갈급한 심령이 가득 차서 네가 깨달으려고 하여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을 했다. 나는 절대 까불면 안 돼. 나는 절대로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경거망동하면 안 돼. 나는 교만하면 죽어. 나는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알고 주님이 주시는 이 계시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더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몸부림쳐야 해. 이렇게 계속 자기를 다짐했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갈급한 심령이고 심령이 청결한 심령이고 어린아이 같은 심령이에요. 주님이 이런 심령에게 하나님이 하늘의 지혜와 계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좀 안다고 좀 가졌다고 좀 배웠다고 성경 몇 번 읽고 신학 좀 했다고 책 좀 읽었자고 그저그저 해가지고 아는 척하고 말씀을 우습게 알고 교회를 우습게 알고 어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습게 알고 그러면서 뭔가 깨달은 것처럼 그런 사람들은 마귀의 종이 돼버리는 거예요. 교만하면 처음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도 나중에 끝판에 가서 반드시 멸망길로 갑니다. 그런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셀 수 없이 많아. 여러분, 그리고는 뭔가를 알았다고 뭔가를 깨달았다고 이런저런 너절너절 하게 되는데 그건 하나님에게서 온 계시가 아니고 자기의 사욕에서 오고 자기의 욕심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그건 큰 문제가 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는 평생에 겸손하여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갈망하며 주님의 뜻을 안다 할지라도 함부로 경거망동하고 스스로를 높이지 말고 주님 앞에 평생 겸허하기로 결단하는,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중심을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평생 겸손해야겠다. 내가 총리라고 해서 내가 까불지 않는다. 나는 이 세상에 뭐 그런 거 이름을 남기고 뭐 정치 뭐 그런 거 관심 없어요. 다니엘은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달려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총리가 되고 어느 날 힘이 생기고 영향력이 생겼고 그러니까는 뭐 큰 위협, 사자굴의 위협, 뭐 거기만 기록되어 있을 뿐이지 얼마나 많은 고비와 핍박이 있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차없이 뭐 이거 뭐나 언제든지 던져버린다. 그랬더니 오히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는 역사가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 말세에 우리가 세상에 들려오는 이런저런 소리, 뭐 계획들 우리가 나름대로 다 계산하고 살겠지만 그게 하나님 앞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내가 어떻게 바로 살지, 어떻게 내가 믿음을 지켜나가지, 이런 고민만을 계속하면 그 속에 지혜가 생기고 그 속에 능력이 생기고 그 속에 환난을 피할 길이 열리고 하나님 주시는 절묘한 인도하심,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의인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도 되지 말고 헛똑똑이도 되지 말고 믿음이 진정한 지혜임을 알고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여, 나의 방패이신 여호와여, 그분만을 우리의 가장 근본적이고 마지막까지 지켜줄 주님으로 의지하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결심을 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이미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응답은 했는데 응답이 오기까지가 21일이 걸렸어요. 왜 그러냐? 방해를 했다. 누가 방해했냐? 바사국의 군주들이 방해했다. 그럼 바사국은 이 땅의 군인인데 무슨 그걸 방해하냐? 그러니까 이것도 비유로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 바사국은 역시 사탄의 세력을 말하는 거예요. 왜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냐면은 13절을 한번 봐요. 13절 시작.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미가엘은 이 땅의 존재가 아니죠. 미가엘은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을 수호하는 천사잖아요. 미가엘, 가브리엘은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천사장이고, 그래서 미가엘이 등장했다는 것은 영과 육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바사국이 기도를 막았다. 기도를 막는다는 것도 역시 세상에 어떤 눈에 보이는 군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영적 군사가 할 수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기도를 막았다는 건 사탄의 영적 군사. 미가엘이 그걸 해결하고 하는데 21일이 걸렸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방해받는다는 뜻이죠. 우리의 기도가. 그래서 하나님은 응답을 하셨지만은 방해받는 역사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 역시 방해받지 않도록 영적 전투를 같이 수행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기도는 노동입니다. 기도는 전투라는 것이에요. 아멘. 기도는 전투예요. 기도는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했고 주님이 들어주시겠지 이렇게 단순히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응답이 올 때까지 치열한 영적 전투가 있는 것이므로 기도하고 돌아서는 걸로 끝내지 말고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응답이 내게 오기까지 수많은 방해와 난관이 있다는 걸 알고 내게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전투하는 심령으로 싸워내는 믿음의 기도가 또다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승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다니엘이 깨어서 21일 동안 하나님 앞에 내가 금식을 하려고 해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찾고 목마르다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돼버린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나라에 와서는 이게 샤머니즘하고 딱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나라 그런 거 되게 좋아하니까 40일, 21일, 뭐 7일, 뭐 이런 거 3일, 난 4일 금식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 3일은 많이 해. 그러니까 이게 묘하게 또 3자, 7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21일을 기도하면 하나님이 무조건 응답하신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모하여 몸부림을 치다 보니까 21일이 된 것이고, 어떤 사람은 하루 만에 응답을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믿음 없이 그냥 남 흉내 따라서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했다 그러면 1년을 금식한들 되겠습니까? 그렇게 접근을 해서는 안 되고, 주 다니엘의 그 중심, 하나님의 계시를 알고 싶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싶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싶어 했던 그 몸부림치는 그 겸손한 시간들, 그것들 우리가 봐야지 어떤 겉에 드러나는 것을 보지 말고 우리도 주님의 뜻을 알고 싶거든 우리가 청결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지막 때 계시를 제대로 알고 싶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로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여주실 때 그것에 대하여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고 또다시 나를 돌아보고 하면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꼭 되셔서 이 말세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신앙과 이 민족과 교회와 세계 열방을 이끌어 가실지는 모르지만은 마지막 한 이레가 남았다. 그 한 이레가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보면서 깨어 있어서 우리 모두 주님 앞에 들림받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할 적에 하나님 아버지, 말세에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과 계시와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들을 우리가 알기 위하여 겸손하게 몸부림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평생 겸손하리라, 하나님 앞에 평생 깨어있으리라 결단하게 하여 주십시오. 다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작은 믿음입니다. 겨자씨알 만큼 작은 믿음이지만 우리 모두가 깨어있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주 예수여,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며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못하는지 주님이 잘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뜻을 아는 계시의 능력을 아는 깨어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겸허하게 하나님을 만날 적에 주의 음성을 들을 적에 다니엘처럼 겸손하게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어떤 것들에 미련을 갖지 아니하고 영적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사모함을 가지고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호흡함이 기적입니다. 하나님 앞에 옴이 기적입니다. 주님, 이 땅의 교회들을 지켜주십시오. 이 땅의 사역자들을 지켜주십시오. 이 땅에 기도하는 종들을 마지막 날에 쓰기 위하여 준비시켜 주시고 깨어있는 종들로 하여금 마지막 때를 대비하고 준비하고 경고하는 나팔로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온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더 이상의 예배가 방해받지 아니하도록, 예배가 중단되는 이 참혹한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쳐 주셔서 미련하고 하준하고 두려움이 많은 어리석은 우리들을 우리 하나님 날마다 깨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알고자 하거든 겸허하거라. 주님 앞에 겸허하여 깨어 있어서 주님이 주신 계시와 환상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나팔수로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신령한 존재들로 우리를 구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상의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몸부림치는 교회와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속히 이 재난이 물러서게 하시고 마음껏 아무런 장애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난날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다시 한번 마지막 때에 있을 대부흥을 준비하는 거룩한 도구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속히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고 속히 모임을 회복시켜 주시고 속히 주의 영광이 다시 한번 몸된 교회들을 통하여 재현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 각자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예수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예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 응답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